아메리카노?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셔츠가. 에? 피디님!
아, 드시네요.
걸렸다. 아이,
덥죠? 네, 날씨가 덥죠. 네, 당연히 목이 말랐어요. 그냥 시원한 거 필요해서 그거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조금 더 에스프레소랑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샷 추가 만들어요. <laughs> 여기 보는 사람 없어요. 오케이. 빨리 해야 돼요. 피디님, 저는 벌써 커피 먹었는데 에너지 생겼어요. 덕분에 시원해졌어요. 이제 어디 갈까요? 오늘 어디? 알려주세요. 오늘 어디? 제 친구.
오늘 조금 신기한 곳에 갈 거거든요.
오케이. 맛있는 거 많아요?
비밀이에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laughs>
이거 뭐? 중앙시장? 피디님, 여기 서울이었는데 뭐 이거 중국이에요? 이거 중국어죠?
셰프님 혹시 범죄도시 아세요?
에? 뭐 중국어예요?
저희 한국에서 엄청 히트한 영화거든요. 모르세요?
<laughs> 한국어였어요?
뭔지 아니?
유튜브 찍으러 왔는데 뭐 그렇게까지 알아야 되니. <laughs> 전 진짜 진짜 배고파요. 와. 이거 뭐야? 니하오. 이거 무슨 말이에요? 여기 진짜 중국인 것 같아요. 서울에 이런 데 있는지 잘 몰랐어요.
요 꽈배기가 그 범죄도시에 나온 거거든요. 영화에.
아, 이거 유명해요?
또 한번 먹어볼까요? 팥이랑 그냥 일반.
아, 저는 둘 다. 그리고 <gasps> 저는 이런 계란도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 홍차. 홍차, 예, 간장, 예, 간장이랑 그러면 이거 두 개 주세요.
2,000원이 3개예요.
오케이, 세 개, 세 개. 그거 뭐예요?
찹쌀.
예, 궁금해요. 이거 하나.
우리 그러면 이거 산 거 여기 골목에서 한번 먹고 갈까요?
먹고 가요.
제 친구. 어?
아, 죽 만들 때 쌀을 갈면 더 쉽게 죽이 돼요. 이거 비슷해요. 갈아준 찹쌀인 것 같아요. 군침으로 다 여기 맡겼어요, 이제. <laughs> 연잎밥 비슷한 느낌.
우와, 어때요? 왜요? 못
대추씨. <laughs> 그것도 갈았어. 대추, 오, 달달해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시원해요. 찹쌀. 찹쌀 조금 물 같은 느낌이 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물에 있었어요. 아, 괜찮지만 씨 없었으면 더 나았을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제 친구, 저는 매일매일 계란 먹어서 오늘 진짜 특별한 계란.
오, 오, 오.
이야, 홍차랑 조금 간장, 진짜 계란에 빼고 그 맛이 많이 많이 있어요. 짭짤해요. 오, 너무너무 좋아요. 짭짤하면서 홍차 향이 나요. 근데 너무 궁금해요. 피디님들도 이런 거 맛봐야 돼요.
그쵸?
짜다.
짜요? 저는 완벽. 이제 꽈배기.
팥이랑 기본.
오, 이거 몬스터 꽈배기. 여기 파 들어가 있다고 했죠? 이거 파인 것 같아요. 아, 팥!
팥.
아, 팥!
아, 팥인 줄 알고.
아, 팥! 파 아니고 팥!
아, 저는 오, 이거 신기하다. 파 들어가 있는 꽈배기 처음 먹어본 적 있어요. 이거 팥이에요. 팥이에요. 아, 이거 팥, 이거 bean, red bean.
그렇구나. 아, 이제 이스트 맛이 진짜 진짜 진해요. 이스트 많이 들어가 있어서 고소함이 많이 많이 올라가요. 기본 꽈배기.
어때요?
아, 뻑뻑해요? <laughs> 뻑뻑해요? 1등 계란. 꽈배기 그냥 커요. 그렇게 그 특별함이 많이 없었어요. 그냥 꽈배기. 찹쌀 그것도 응? 응? 소스? 이거 평범한 거예요. 와, 와, 정수, 이거 뭐 스파게티?
진짜 스파게티랑 비슷해요. 색깔도. 근데 이런 색깔이라면 품질이 좋지 않아요. 너무 노란색이라면 안 돼요. 이거 조금 낮은 퀄리티 스파게티 이런 색깔로 나와요.
옥수수면이요.
옥수수.
네.
그러니까 이런 노란색이. 와, 스파게티랑 비슷해요.
흑백요리사에서 봤어요.
감사합니다.
뭐 너무 멋진 분을 봤어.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에 냉장고를 부탁해 JTBC 그것도 예, 잘 챙겨 봐주세요. 예, 예.
아, 매일 봐, 매일 봐.
감사합니다. 오, 저 친구, PD님들이 오늘 다시 한번 선물이에요. 어떡해. 먹고 싶어요. 아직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먹고 싶어요. 보기만 해도. 왜 살짝 파란색 뉘앙스. 오, 이것도 먹고 싶어요. 이제 곤란이 돼요. 아, 어떡해. 어지러워졌어요. 이것도 먹고 싶어요. 이거 먹고 싶어요. 뭐 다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 예, 이거 떡이에요? 떡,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파? No, 파, 팥.
아니, 하나만 줘요.
예, 예.
아, 됐어요. 드세요.
이렇게. 아, 진짜? 정성이 많아요?
요것도 한번 같이 결제할게요.
예, 이거 결제할게요.
요것도 먹고 싶은 거.
이것도.
그거 짜은 거래. 짜은 음식.
예, 예, 괜찮아요.
짜은 거 괜찮아요?
이거 어떻게 달라요?
아, 요거는 계란, 요거는 오리야.
계란. 아, 오리. 아, 그러니까 조금 더, 아, 오리. 행복해.
아니.
중국 스타일 순대, no? 그거 뭐요? Cotechino? 이탈리아 cotechino? 아, 이거, 와, 이거 뭐, 아,
그러면 요거 먹어보고 여기도 가봐요.
먹는 거 너무 많아서 어떡해?
일단 여기서 한번 먹어.
오케이. 제 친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항상 작은 골목. 원래 사람들이 작은 골목에서 이거 담배 피우는 거요. 우리 음식 맛보는 거. 떡. 오야. 쫀득쫀득하면서 되게 되게 부드러워요. 바노, 팥이에요. 무슨 맛이에요? 찹쌀떡이랑 밀떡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찐빵? 찐빵이랑 떡 섞여 있는 거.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거 오리라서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영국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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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리는 게 반이에요.
야! 야, 짜다! 진짜 맞았어요, 선생님이. 헉! 이 고추기름인 것 같아요?
어, 기름이 있네?
어.
우와.
어떻게 했어요? 주사? 주사로 이걸 이렇게 넣었어요? 와, 다르다.
계란이랑 많이 달라요?
네, 특히 노른자. 아, 크리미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입안에 이렇게 다 모래인 것처럼 부서져요.
그래도 맛은 있어요?
아니, 있어요. 근데 짜요. 한국인들이 이거 샀었으면 아마 짜다! 야, 짜다! 여기 1등 그 쫀득쫀득 끈적끈적한 떡. 왜냐면 아직 이런 스타일 떡 먹어본 적이 없어서 재밌었어요. 오리알 맛있는데 달걀 더 맛있어요. 아까 먹어봤던 것이랑 이렇게 비교해야 된다면 비교도 안 돼요. 아까 먹었던 거 훨씬 더 맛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니하오. 이거 꼬리? 돼지 꼬리? 이거 돼지 귀.
와우.
야, 크다.
아, 돼지 혀구나.
돼지 혀? 돼지 혀?
헐, 돼지 혀다. 우와.
돼지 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 이탈리아에서 소혀 많이 먹는데 이거 아직 맛있어요?
돼지 코도 있고.
살까?
혀랑 코 먹어보실래요?
뭐?
혀랑 코, 여기 돼지 코.
코 있, 아유, 코.
코, 코, 코.
예, 하나, 하나.
이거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예, 네, 아, no, no. 이렇게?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laughs> 아, 혀가 도 통째로 나왔어요. 이거 통째 상태로 이렇게 <laughs> 먹으면 이상하지 않을 거예요.
야마님 파브리. <laughs>
아마 음료. 와, 여기 커요.
우와.
와. 오, 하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와. 진짜 하우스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이제 친구 이것도 저는 맛보고 싶어요. 새로운 것이라서 너무 자, 바우츠 하우스 많이 보여서 저는 맛보고 싶어요.
이거 와, 온다, 온다, 온다.
예.
와, 아, 이렇게 보기만 해도 Italian frittata랑 비슷해요. Wow. Insert, insert. 와, 너무, 아, 진짜 계란이 많이 보여요. 이렇게 믿어요, 믿어요.
맛있어요.
그러면 계란 있는 걸로 반쪽.
예, 예, 이거.
그러면 3,000원치만 사요. 3,000원치 사면 충분해. 만약에 6,000원치 사면 또 못 먹으면 좀 낭비잖아.
가능할까요? 아, 맞아요.
예.
어,
예, 4분의 1.
4분의 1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제 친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뭐예요? 따단! 근데 차가워요. 따뜻하지 않아요. 제 친구, 제 친구. 아, 피디님, 지금 뭐 하게 하는 거예요? 살짝 떨이 있어요. 오, 맘마미아. 자, 어떻게?
오,
야, 맛있다.
진짜요? 무슨 맛이에요?
코딱지의 맛이 나지 않아요. 그거 좋아요.
다행이다.
<laughs>
코딱지 없나 봐요. <laughs>
야, 이 친구 너무 맛있네.
돼지 껍데기랑 비슷해요?
돼지 껍데기랑 달라요. 콜라겐 있는데 근데 쌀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먹으면
고고고고고.
약간 족발 먹는 느낌.
예. 맛있죠?
응, 맛있어요. 그리고 소세지 맛 나는 것 같은데? 그쵸?
에. 우리 이탈리아에서 그 cotechino라는 요리 있잖아요. 연말에 먹는 특별한 요리. 되게 되게 비슷해요. 아, 이거 최고. 이거 짜짜짜짜짜. 아마 1cm 이렇게 조각으로 잘라서 먹으면서 소주. 아, 이거 진짜 최고의 안주, 최고. 이거 나왔다. 아, 이거 나왔다. 아, 이제 이거 잘 모르겠어요. <laughs> 맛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대로 먹으면 살짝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돼지랑 프렌치 키스 하는 것처럼. 아, 이거 심해요, 제 친구. 이거 애기들이 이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PG 13? 이거 13년 이하 이거 보면 안 돼요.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참.
앞쪽을 먹어야 되나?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 아, 고기 같다.
근데 우리 이탈리아에서 돼지혀 하나도 안 먹어요. 소혀만. 소혀는 조금 더 담백한 맛이 있어요. 그렇게 센 풍미가 없어요. 근데 맛있어요. 이거 잡내 아니에요. 비린내 안 좋은 냄새 아니에요. 그냥 딱 맛있어요. 근데 식감이 거의 똑같아요. 혀라서. 인간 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 혀 <laughs> 거의 똑같아요. 예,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오, 아, 나 뜨거워. 하, 뜨거워요. 오. 중국 음식 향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 나요. 빨간 향이. 와.
팔각향.
우와.
행복해요, 오늘. 아, 이거 맛있어요. 이거 꼭, 꼭 먹어봐야 돼.
이제 맛평가
맛평가, 맛평가. 이거 맛있어요. 이거 1등. 2등 고. 3등 혀.
메뚜기 먹으러 가요, 우리.
왜? 메뚜기? 그거 100% 낯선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저도 안 먹어봤는데.
그러면 먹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네.
오, 와!
오, 우와, 대왕 번데기다. 이것도 먹어봐요, 우리.
No. No, no, no. 우리 똑같은 운명으로 죽어야 돼요. 오케이?
저는 먹어봤는데.
우리 운명 공동. 운명 공동이라서 우리 다 메뚜기 먹으러 갑시다.
한국 말씀 잘하시네요.
아, 아직 공부하는 중이에요. 근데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저 이거 한 팩에 얼마예요? 아,
메뚜기? 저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직. 메뚜기?
네, 네, 네.
피디님, 진짜? 확실해요?
같이 먹어요. <laughs>
뭐, 맛있어요? 테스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눈까지 보일 수 있어요. 아, 눈이 이거 봐주세요. 눈. 건배.
너무 맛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살짝 뒷맛은 번데기. 진짜 원래 그런 맛이 살짝 나요. 아마 그 고추 양념 없었으면 그렇게 맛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고춧가루요? 아니면 고춧가루? 자, 우리
네, 그러면 한 팩 사서 먹을까요?
오케이.
그럼 이거 한 팩만
이제 피디님, 우리 다 같이 운명 공동. <laughs>
남자한테 더
아, 진짜? 띵! 오케이, 오케이. 안나 조심하세요. <laughs>
하나씩 집으시죠.
자, 하나씩.
으, 으.
이거 보여주세요. 날개, 다리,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러면은 50만을 위하여.
예, 자.
예. 아,
맛있나요?
맛은 있어요.
이거 한국인들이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예.
예전에 그냥 후라이팬에 이렇게 볶아가지고 그냥 간식처럼.
예. 그냥 먹는 거예요. 간식?
오, 하나 더 드시네요.
어? 오케이, 생각보다.
오.
이것도 난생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신기하고 신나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오, 아직 끝나지 않아요?
네, 특별한 음식이 준비돼 있거든요. 먹으러 가시죠.
근데 항상 <coughs> 날개. <coughs> 날개 여기 끼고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무슨 것인지. 피디님.
네.
여긴가요? 잠시만요. 이거 이름이, 아, 근데 중국어죠. 화릉, 예. 마라룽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쇼핑 무겁다. 자, 여기?
네.
마라룽샤?
네, 요거 하나는 기본으로 시키고 셰프님 드시고 싶은 거 하나 더.
마라탕 마라예요.
네.
그래서 마라 스파이스로 룽샤. 면사리?
아까 거기에다가 이거 면 같은 거 넣어서 마지막에 비벼서 먹더라고요, 사람들이.
오, 이거 무조건, 무조건. 바지락 볶음. 바지락 볶음 그리고 마라 룽샹.
아,
룽샤. 저는 광진구에서 여기 대림역까지 거의 45분 걸렸어요. 근데 괜찮아요. 이거 다른 나라에 가는 것처럼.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쵸.
이거 중국 술이죠. 34도 no 여기 45.
와. 아니면 이런 음료수도 있네요?
오, 마라랑 코코넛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코코넛이에요? 한국면 돼요. 아.
저도
<laughs>
잘 못해요. 저는 이거 본 적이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근데 마셔본 적이 아직 없어요.
어? 도전?
도전?
<laughs> 도전, 도전!
도전? 오케이. 이걸로, 이거 이름이 까먹었어요.
아, 연태곤약?
연태.
아.
아, 맞다. 연태. 와우. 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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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먼저, 이거부터. 오, 맛있다. 뜨겁다. 아, 오. 그리고 여기 조금 이렇게 브레이크 하고 나서 꼬리 껍질 잘 빼고 이렇게 벗겼어요.
엄청 적다.
이거 순살. 순살, 제 친구 순살.
여기 나
우와, 달콤하다.
아, 진짜요?
와.
어, 머리도 먹는구나.
당연하죠. 새우도 머리 제일 맛있는 부분이죠.
진짜 술안주다.
아, 맞다. 술, 술, 술. 매니저님, 술 열어주세요.
알겠어.
Of course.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완전, 완전 파인애플 향이 나요.
30 몇 도지?
와. 아, 매니저님 못 드시지.
에.
아, 아예 냄새
어, 짠.
냄새 이상해요?
<laughs>
에.
우와, 도수 높다.
아유, 어우, 야.
우와.
이거,
아, 찍어서.
아, 찍어서.
아.
이거 이렇게?
좋았어.
오.
야, 다르다, 이거 이렇게.
오.
내장까지 먹어.
다. 제 친구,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이거 마시면 조금 더 매운 느낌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진짜 매워요. 역시 저는 알았어요. 이런 소스랑 코코넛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피디님들도 아, 근데 매운 짬뽕이랑 그거 비교할 수 없어요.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음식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저기 그거 그냥 도전이에요.
이건 음식 아니에요?
오케이, 이거 빼. 와, 와. 머리부터 이렇게 빼면 이 부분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바로 눈 뒤에 있는 부분.
아, 아, 오, 우와. 아, 응, 응, 응. 연못.
뭐. 저는 봤을 때부터 이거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아, 좋아. 야, 야, 기가 막힌다.
미쳤다.
이제 그대로.
오, 와, 오. 맛있어요?
짱! 맛있다. 너무 땡글땡글. 근데 매워요. 오, 지금 올라와요. 오.
많이 매워요?
아, 예.
그 정도예요? 하나?
어, 하나 가봤자.
맵죠?
오늘 이렇게 시장하고 음식까지 먹어봤잖아요.
오늘도 완벽한 날이었어요. 피디님 덕분에 항상 계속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너무너무 신나요. 재밌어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맛있는 요리 경험 아니면 요리하는 곳으로 만나봅시다. 일단.